안녕하세요. 거문실용음악학원 원장이자 뉴욕 보컬 트레이너 김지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강, 비강 공명, 콧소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용어를 굳이 따진다면 뭐 비성이라 말해도 되고요, 비강이라 얘기를 해도 되고, 그 다음에 twang이라고 요즘 또 많이 언급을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nasal sound, 이제 이거는 이제 영어적인 표현, 보컬적인 표현이라기보다는 영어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nasal sound란 말도 있고, 어쨌든 뭐 콧소리라고 하겠습니다. 콧소리를 우리가 낼 때 노래에서 이거를 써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찬반 논란들이 되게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가수의 노래를 듣더라도 이 가수가 콧소리를 사용한다는 게 들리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듣지를 못했는데 언급을 매번 듣고 그 다음에 그거를 포커스를 맞춰서 그 포커스에 이제 노래를 듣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콧소리를 이용을 해서 노래를 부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 수강생들에게도 그거를 좀 언급을 하고 그쪽으로 지도를 하니까 평소에 내던 소리를 좀 더 가볍게 낸다거나 평소에 내던 소리를 좀 더 강하게 낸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발전된 모습을 보이길래 제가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연습을 하면 되는지, 그 다음에 왜 콧소리를 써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콧소리가 주는 요인들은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평소에 노래를 부르시거나 발성 연습을 했을 때 좀 무겁게 내시는 분들은 그 소리를 좀 더 가볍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고음에서 소리는 나지만 너무 약하게 난다라는 느낌이 있으면 이 콧소리를 냈을 때 좀 더 강하게 되는 느낌이 있고요. 그러니까 좀 더 좋게 이제 좋은 작용을 많이 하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모 아니면 도식으로 생각을 해서 콧소리를 너무 강하게 내거나 너무 세게 내려고 하다 보면 되는 음역대도 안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거는 듣는 사람이 거부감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한 정도의 콧소리 내는 것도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가 이제 적당하게 내는지 그런 거는 이제 뭐 녹음을 해서 들어보시면 되거나 아니면 저에게 그 음성 파일을 보내주신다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판단을 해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연습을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그냥 간단하게 콧소리를 쓰면 되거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요. 콧소리를 안 쓰는 오를 하면 이렇습니다.
뭔가 좀 무거운 감이 들죠. 이 소리를 뭐 노래할 때 쓰지 마라, 뭐 쓸 수 없다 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발성 연습을 함에 있어서는 좀 소리를 가볍게 내는 연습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소리를 좀 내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 그 다음에 뭐 브루노 마스라든지 아니면 뭐 마룬5, 우리나라에서는 뭐 김건모, 김범수, 그 다음에 김현우, 이러한 사람들도 다 콧소리가 들어있다라는 거를 꼭 알고 계시고, 이 소리를 빼려고 일부러 노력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좀 뭐 안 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좀 생각적으로 거부감이 너무 심한데 내지 말아야 되지, 이러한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좀 발전 가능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말리고 싶고요. 그러면 어떻게 연습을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발음적으로 조금 다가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자음 중에 니은하고 미음이 콧소리를 동반하는 발음이고, 영어로 따지자면 N, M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NG라는 이응 발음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응 발음을 했을 때 콧소리가 나는 사람도 있고 안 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무조건 니은하고 미음은 조금이라도 콧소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힌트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요, 가나다라 마바사를 했을 경우에 제가 코를 잡고 하, 뭐, 아, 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나를 했을 때는 나, 나, 아, 아, 아 이런 식으로 콧소리가 약간 동반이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거를 이제 연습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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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좀 앵앵 거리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노멀하게 이 상태에서 입만 벌려주면 이제 아가 되거든요. 그러면 과하게 했을 때는 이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콧소리를 냈을 때 과하지 않을 정도로 주면서 올라가는데 가벼움에 있어서는 도움을 주는 그 정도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는 연습을 하시면서 찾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처음에 콧소리를 연습을 하셨을 때 요 부분, 우리가 흔히 왜 여기 후두가 있는 이 부분이 쪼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는 안에서 그런 거니까 처음에는 조금 쪼이더라도 무시하시고 계속 소리를 내주시는 거. 하지만 그 쪼이는 게 너무 과하게 쪼일 만큼 힘을 줘서 연습을 하시는 거는 조금 자제를 해주시면 되고, 제가 그러면 어느 정도 연습을 해야 되는지 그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네이를 했을 경우에도 니니니니니니니니 혹은 뭐 니은 발음 대신에 미음이 있으니까 말을 하게 되면요, 거기에서 마마마마마 마마마마마마마마 이런 식으로 그 세기를 조금 조절해주면 우리가 노멀한 목소리로 다가오니까 이런 식으로 완전 앵앵거리는 그 소리까지 마마마마마마마마 라고 연습을 해주시면 좀 더 콧소리를 이용하고 그 다음에 콧소리를 이용을 해서 노래를 했을 때라든지 발성을 했을 때 내가 콧소리를 좀 컨트롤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라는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발전이 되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면 되고, 물론 이 한 가지 연습 방법, 이 콧소리만 가지고 득음을 했다, mixed voice를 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mixed voice를 쪼개서 보시면 그 중에 하나가 콧소리거든요. 콧소리를 연습을 하셔야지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